귀한 잔치가 어, 열리게 된 우리 주사랑교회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원로로 추대되신 우리 목사님, 우리 임직하는 모든 분들 어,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어, 저희 이 부천 지방에는 어, 제게는 친정 같은 그런 지방입니다. 제가 칠 년 동안 어, 여기 안수위원으로 계시는 우리 심재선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우리 교회에서 어, 전도사 시절을 파트 또 전담의 시절을 보내고 모교회인 에덴교회 갔다가 아, 다시 서울로 올라오게 되었는데, 어, 부천지방에 이렇게 다시 와서 함께 어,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이 말씀 전체 예식을 보니까 우리 지방회장님과 또 임원들께서, 부천지방의 임원들께서 어떻게든 예식을 빨리 하려고 굉장히 많이 애를 쓴 모습이 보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예식이 진행되고 순적하게 진행된 거에 대해서 어, 너무 감사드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임직하신, 어, 우리 장로 장립하신 최세환 장로님, 그리고 권사로 취임하신 우리 여러분들, 또 집사로 안수받으신 두 분, 그리고 명예장로로 추대되신 우리 정도경 또 박찬익 장로님, 무엇보다 모든, 어, 성역을 마치시고 원로로 추대되신 이선학 목사님을, 어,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어, 저는 <clears throat> 이게 왜냐하면 이 예식이 칸칸이 있어서, 어, 사실은 이제 <clears throat> 우리 담임 목사로 취임하는 박진규 목사님을 축하하러 왔어요. 원래 이제 칸 또 그다음에 원로 추대되면 또 축사하고 이렇게 예식이 보통 진행되는데, 예식을 되게 짧게 간소하게 하려고 이렇게 전체를 축사하게 된 것을 여기 와서 이렇게 <laughs> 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하여간 너무너무 축복하고 축하하고, 어, 원로로 추도, 추대되신 우리 이선학 목사님의 나의 소망이라는 찬양을 듣는데, 어, 정말 저도 나중에 저 찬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너무 감동적이고, 어, 감격적인 그런 찬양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그런데 이 원로로 추대되는 것, 또 임직하는 것, 그리고 예식을 하는 것 모두가 축하받아 마땅하고, 주사랑교회, 어, 성도님들 전체가 애를 쓰고 힘을 써서 준비한 예식이기에, 어, 축하받아 마땅합니다. 근데 저는 이런 예식, 그다음에 임직 이런 모든 걸 축하하면서 이게 축하할 수 있는 의미가 뭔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clears throat> 성역을 마치고 떠날 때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뒤가, 뒤가 아름다우셔야 하는데 어, 바톤 터치를 위해서 정말 많이 힘쓰고 기도하셨던 그 모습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대로 원로 목사님이 기도하신 대로, 그리고 리더십을 이양하는데 애타는 심정으로 간구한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저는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월, 이제 원로 명예 장로로 추대되시고 뒤를 돌아보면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시는 장로님들 안심하고 기도할 수 있으시고, 이제 또 장로로 권사로 또 안수집사로 취임하는 모든 분들이 비전을 갖고 꿈을 가지고 어, 교회 일꾼으로 교회를 부흥케 하는 일에 힘쓸 수 있는 리더를 만났기 때문에 축하를 드립니다. 어, 저는 구 년간 같이 박진규 목사님과 같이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증인이고 증거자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축하할 뿐만 아니라 우리 부천지방에도 축하하고 우리 주사랑교회도 축하하고 원로 목사님께도 축하드리고 임직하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진정성 있게 정말 축하해 줄 수 있는 것은 오늘 세워진 담임 박진규 목사님이 진정한 이 시대의 리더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곁에서 구 년간 함께 지켜본 목사님은 정말 진실한 목자입니다. 어, 투명하고 깨끗하고 그리고 욕심이 없고, 그리고 여러 장로님, 저희 교회 장로님만 열다섯 분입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가 있고 원로 목사가 있고 수많은 분들의 요구들이 있습니다. 각 기관과 부서에 이 모든 것들을 구 년간 중간에서 전체 역할을, 허브 역할을 얼마나 잘했는지 빈틈없이 깨끗하게 누구를 뒤에서 탓하거나 욕하는 바 없이 진실되게 목회직을 수행한 정말 아름다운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축하를 드리는 겁니다. 이런 분을 리더로 모시고 목자로 모시고 또 교회를 섬겨갈 수 있게 돼서, 그리고 지방에는 정말 귀한 인재가 들어오게 된 것을 축하하는 것입니다. 어, 박진규 목사님은 팔방미인입니다. 팔방미인. 이 원래 팔방미인이 굶어 죽는다, 죽는다 그러는데 근데 이분은 굶어 죽을 수, 절대 굶어 죽을, 죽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팔방미인이면서도 다른 여러 가지를 잘하면서도 예를 들어서 심지어는 동영상까지 잘 만듭니다. 예, 컴퓨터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해요. 어, 물론 공학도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획하는 데 있어서 제가 보기엔 우리나라의 최고 top class입니다. 아, 너무 뛰어나고 그리고 찬양 인도도 굉장히 잘합니다. 목소리 아름답고 예뻐요. 아주 맑고 너무 좋고 그래서 여러 방면에서 못하는 게 없어요. 여기 보니까 제가 보기엔 여기 체육관 스타일로 만드신 것 같아요. 어, 이선학 목사님이 운동을 보니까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후임자 정말 잘 고르셨어요. 운동 잘합니다. 에, 저 탁구를 구 년 전에, 구 년 전에 저와 사역을 시작할 때는 탁구를 잘 못 쳤습니다. 근데 제가 탁구를 좋아해요. 담임 목사랑 치기 위해서 코칭을 받더라고요. 그러더니만 저랑 맞치게 됐습니다. 지금은 제가 집니다. 아주 탁구 잘 치고 축구도 너무 잘해요. 처음에 왔을 때는 개발이었는데, 아, 이래도 되나? <laughs> 근데 구 년이 지난 지금은 정말 너무 뛰어난, 저희 지방에서는 굉장히 큰 손실입니다. 이렇게 부천지방에는 축복합니다. 축구 대회에 나갔으면 좋겠는데 안 나가면 빌려주세요. <laughs> 그럴 정도로 뛰어나고 여러 가지로 잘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팔방미인인데 게다가 성격도 좋죠. 게다가 얼마나 잘생겼습니까? 인정 안 하는 건가? <laughs> 너무 잘생기고 어, 그런 거 부차적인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말씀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말씀 훈련, 설교 훈련을 아주 잘 받으셨어요. 그리고 저는 어, 예수전도단 출신의 성령 사역을 주로 하는 사람입니다. 원래 그런 사역을 많이 했는데 곁에서 구 년간 그것을 철저하게 보면서 훈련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준비되어 있죠. 성령 사역에 열려있는 예수전도단 출신의 간사님까지 하셨어요. 얼마나 잘 준비가 됐는지 이런 분 맞이하신 우리 주사랑교회 장로님들, 교우들 축하드립니다. 부천지방에 축하드립니다. 어, 우리 마지막으로 이 말로만 하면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어, 무겁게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서 잠깐 전달식을 하겠습니다.